안녕하세요, 정원수족관입니다. 오늘은 어, <clears throat> 제 몰골이 많이 아, 아니에요. 어, 장염이 걸려가지고 배가 아픈 장염이 걸렸어요. 그래서 어, 오늘은 그냥 이 네온테트라 어항 보여드리면서 간단히 얘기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어, 이제 겨울이 왔는데 여러분들 겨울이면 히터 때문에 전기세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뭐 하나, 두 개, 세 개 정도는 그렇게 전기세 생각 안 하셔도 돼요. 예, 어느 정도 오르면 알아서 자동 조절이 되기 때문에 뭐 크게 생각 안 하셔도 되지만, 주의하실 거는 늘 그 유리 히터 같은 경우는 환수하실 때는 전기 코드를 뽑고 환수하셔야 됩니다. 어, 그렇지 않고 켜놓고 환수하시다가 환수량이 많아버리면 네, 그 고무가 녹거나 아니면 물 환수할 때 물을 넣을 때 유리가 확 깨지는 경향이 보일 수도 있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항상 전기는 조심하시고 누전이 되는지 안 되는지도 항상 보셔야 돼요. 오래된 그 유리히터 쓰시는 분들은 간혹 어항에 전기가 흐르는 경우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하시면서 물생활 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이제 하나 두 개가 아니라 되게 여러 개 하시는 분들이 문제예요. 어, 축양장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조금 전기세 덜 먹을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자 보세요. 요렇게 옆에 있으면 이게 붙어있는 어항 있잖아요. 요게 하나, 둘, 셋 이렇게 어항을 세 개를 쪼갠다고 치면 어, 양쪽 끝에만 히터를 달아 놓으시면 가운데는 그 유리로 이렇게 바짝 붙어 있잖아요. 그래서 열 전도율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같이 유지가 됩니다. 네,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어, 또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지금 보이는 정면 말고요, 양 측면과 후면에다가 뽁뽁이로 둘러싸세요. 그러면 또 열이 날아가는 거, 열 손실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뚜껑을 덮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한데, 아시다시피 어항은 가습기 역할도 해주잖아요. 어, 그러니까 그 정도는 그냥 감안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양 측면과 후면에다가 뽁뽁이나 아니면 그 압축 스티로폴을 둘러싸면 그래도 어느 정도 열 보호를 할 수 있다. 어, 그리고 요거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, 요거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, 요거 저거예요. 어, 요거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인데, 요거, 어, 요거 모스볼이에요. 모스볼. 어, 모스볼 붙여놓은 거 이끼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겁니다. 어.
자, 네온 테트라고요. 그리고 이제, 어, 이제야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이제 십이월까지요 저희가 행사를 해요. 어, 이번 연에는 어, 저기 미혼모 보호시설에다가 후원을 할 예정이어서 적은 돈이지만 그래도 저희가 모으고 또 제가 분양하고 한 금액들을, 어, 기부할 생각입니다. 어, 뭐 좋은 일을 뭐 어쩌다가 하는 게 좀 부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연말이니까 같이 도움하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을 주셔도 되고요. 현금으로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저는 어떻게 할 예정이냐, 이런 네온테트라 있죠. 이런 거 뭐 열다섯 마리에 만 원 이렇게 분양을 할 거예요. 엄청 저렴하죠. 열다섯 마리 만 원이면. 어, 그렇게 분양을 하면 이제 그 수익금 전액, 어, 전액을 기부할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수초들, 잠깐만요. 자, 이렇게 뿌리 내린 수초들, 어, 해가지고 뭐 열 촉에서 스무 촉, 그 종류별로 다르니까요. 어, 열 촉에서 스무 촉 정도 해서 만 원에 한 네다섯 번 해가지고, 네, 할 예정이에요. 음, 만 원에 분양해서 그것도 전액 기부할 예정. 그리고, 어, 구피들도 뭐 한 쌍에 만 원에서 삼만 원씩까지 해가지고 한 열 종 정도 해가지고 분양을 해서 그 돈도 전액 기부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생물에 대해서는, 어, 수익금 전액을 기부할 예정인데, 우선은 월요일날 안시 롱핀 유어들이 오기로 했어요. 근데 그 제가 가격 책정을 잘 못하겠어요. 그래서 그건 알아서 가져가시는 분이, 예, 현금으로 알아서 주시면 그 돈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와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런 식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. 네, 다시 왔어요. 그런 식으로 진행될 예정이고, 빠르게 오셔서 해주셔야 저도 빨리 빨리 기부를 합니다. 좀 도움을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. 자, 그러면 이렇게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죠. 다음 영상에서는 좀 건강한 모습으로 만났으면 좋겠어요. 여러분 감기도 조심하셔야 되고 독감 주사도 꼭 맞으세요. 저도 독감 주사 맞았거든요. 꼭 맞으시고 그 아무거나 먹으시면 안 됩니다. 아, 장염 걸려가지고 설사는 안 하는데 배가 좀 많이 아파가지고 좀 힘들었어요. 지금은 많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니까 예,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안녕.